안녕하세요. 온유입니다. 오늘은 백룸 찾기 5, 4부에 이어서 5부인데요. 아까 버그로 들어갔잖아요. 그걸 또 버그로 들어가야 합니다. 와, 일단 가보겠습니다. 맞다, 그 전에 망치 먼저. 망치를 안 먹으면 아예 제대로 하지도 못하니까. 망치 위치가 바뀌었네. 망치 위치가 바뀌었고요. 들고 문. 망치 생김새는 그대로네요. 위치가 살짝 옆으로 됐어요. 일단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또 경실에서 튀어나옵니다. 일단 맞지 말고 튀다가 들어가서 들어가고 문 열고 바로 들어가고 제일 얇은, 일단 얘는 변신해봐야죠. 이렇게 생겼고요. 얼굴이 반밖에 없어요. 반쪽이. 일단 애기로 변신해요. 얘가 제일 얇아요. 그리고 1인칭으로 보세요. 1인칭 조금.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얇아서 참 쉽죠. 1인칭으로 하면은 시프트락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머리 두 개도 괴물까지 획득. 우와, 또 나가지나? 안 나와지네요. 틀리면 죄송합니다. 안녕.